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자, 요즘 긴축과 빅스텝의 공포로 지금 우리 주식시장 세계의 증시 충격을 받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런 큰 그 어떤 모멘텀이 발생하면 이게 시장에 어떤 파급력을 주는지 조금 알 필요가 있어요. 깊이 알 필요는 없지만 전문가들처럼 뭐 상세하게 알 필요는 이게 우리 실생활에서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금리와 관련되고 주담보대출, 부동산과 관련된 이야기들이거든요. 또 넓게 보면 우리의 일자리와도 관련되고 우리 경제와도 관련이 되는, 여러분 이런 뉴스 기사는 우리가 좀 정확히 공부하고 때로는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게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식이고 필요한 공부예요. 자, 그런 점에서 이제 제 유튜브에서 그런 이슈들이 나오면 그것들을 제가 팩트 위주로 이야기하고 제 나름대로 거기다가 시장의 영향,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대처할 방향, 뭐 그런 것들을 섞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런 게 이슈가 되고, 아, 이런 내용이 있더라. 그리고 이게 어떻게 시장을 영향을 줄 건지, 우리가 뭐 투자하고 있는 것은 주식과 부동산이잖아요. 내가 투자하고 있는 주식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건지, 내가 대출을 받았는데 집을 사서 앞으로 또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살 계획인데 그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러분 금리가 50% 또는 뭐 2배 올라간다고 하면 내가 그 금리를 감당할 수 있는 건지, 자, 고민하고 사야 된다는 거예요. 무작정 지금 신문에서 뭐 신도시가 들썩거린다, 재건축이 들썩거린다고 마구 이렇게 불나방처럼 뛰어들 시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어떤 금융시장이 초저금리 시대에서 긴축 시대로 지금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긴축 시장이 얼마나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건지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무슨 뭐 폭락론자도 아니고 제가 그렇다고 무작정 하락을 주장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바뀌고 있다. 굳이 집을 사이클상 고점에 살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사이클상 고점에 살 필요도 없고, 여러분 집이 많이 오른 뭐 구축을 또 살 필요도 없고, 금리가 올라가고 분양가가 올라가고 그러면 이제 미분양이 난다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미 서울에서도 그런 미계약 물량이죠. 미계약 물량들이 나오면서 지금 줍줍 오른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현실이 그렇잖아요. 그런데 무작정 그 집값이 상승한다, 그런 상승론자들의 그 선동에 속지 말고 이렇게 공부를 하셔가지고 본인들의 인사이트를 가지고 좀 대처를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평범한 국민들 또는 우리 열심히 일하는 국민들 또는 그 젊은이들이 밝고 건전하게 일을 하면서 자기 집을 마련하고 뭐 자산을 늘려가고 뭐 그렇게 좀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에 여러분들이 제가 유튜브에서 말하는 그 어떤 이슈와 그 정보들을 가지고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서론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일단 지금 우리 증시가 급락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나스닥도 급락을 하고 있고 세계 증시가 급락을 하고 있다. 자, 그것의 원인은 두 가지예요. 양적 긴축과 빅스텝, 이 두 가지 더블 펀치를 맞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양적 긴축은 다 얘기가 나왔던 얘기예요. 빅스텝도 얘기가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난번에 몇 달 전부터 얘기가 나왔던 얘기인데 왜 지금 시장에 영향을 이렇게 줘? 자, 그런데 그거의 실제 내용이 드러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야. 내용이 드러나, 얼마를 양적 긴축할 건지 빅스텝을 몇 번 할 건지는 얘기를 안 했잖아요. 그리고 언제 할 건지는 안 나왔는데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다. 지금 연준에서 이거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각하다. 원자재값 폭등하죠. 뭐 페인트값 폭등하죠. 시멘트값 물가가 다 오르잖아요. 월급은 그대로인데. 자, 그거로 인해서 개발도상국인 뭐 스리랑카 그런 나라에서는 또 폭동이 일어나고, 자, 이렇게 세계가 여러 가지 몸살을 안고 있다. 그것을 연준이 심각하게 생각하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 양적 긴축을 최대한 최대한 빨리 그리고 가능한 한 많이 하겠다라고 이 의사록이 발표가 된 거예요. 그거에 따라 우리 주식시장, 세계 증시시장, 그리고 우리 국채 금리가 급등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 자, 이런 상황인데, 자, 연준이 5월 달에 금리를 0.5% 올리고 월 116조 원씩 유동성을 흡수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 얘기가 나왔어요. 이 정도가 나스닥 시장 충격을 줬고, 나스닥 시장은 당분간 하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이번 달만 끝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는. 자, 이 양적 긴축 규모가 과거 금융위기의 당시에 두 배라는 거예요. 2008년도에 금융위기 때 얼마나 많은 돈을 풀었어요. 그리고 회수했죠. 자, 그런데 그 회수하는 돈의 두 배라는 거야. 자, 그러니까 나스닥이 반응을 하고 세계 증시가 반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양적 긴축과 빅스텝을 두 개가 동시에 같이 들어가서 시장에 충격이 오고 이거 자체는 시장에 충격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금리와는 상관없이 집값은 올라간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 이야기에 있다. 왜 새빨간 거짓말인지 한번 우리가 이런 팩트를 체크해보자는. 미 연방준비제도가 공개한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의 지난달 정례회의 의사록에 따르면, 자, 이제 의사록은 한 달이나 두 달 있다 공개를 하는 거예요. 시장의 충격을 덜 주기 위해서 임박해서 공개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 이때 참석자들은 이르면 5월달 FOMC에서 양적 긴축을 시작하는 것에 동의했다는 거예요. 연준은 지난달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상했어요. 자, 그런데 두 달 만에 또 다른 유동성 회수인 양적 긴축에 돌입하겠다라는 걸 의사록에 공개했다는 거예요. 예? 빅스텝으로 가겠다라는 걸 공개했다는 거죠. 자, 시장은 예상했어요. 그런데 예상보다 많이 긴축하고, 그리고 빅스텝을 자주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거기에 충격을 받. 자, 구체적으로 의사록 내용을 보면 연준 양적 긴축 조치는 이르면 다음 달부터 월 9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15조 7천억 원 정도의 한도 내에서 진행될 전망이다. 자, 의사록은 회의 참석자들은 월 상한선을 미국채 600억 달러, 주택 저당증권 MBS 350억 달러 하는 게 적절하다고 대체로 동의했다. 이 상한선에 동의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양적 축소가 금융위기 당시에 2배라는 거예요. 자, 연준은 시장 상황을 보면서 단계적으로 긴축 규모를 월 상한선까지 확대하기로 했다. 강경한 매파로 가겠다라는 의지죠. 자, 이것 때문에 시장에 충격을 받았다. 자, 그뿐만이 아니에요. 빅스텝도 기정사실화 했다는 거예요. 자, 의사록을 보면 다수의 참석자들은 인플레이션 압력이 계속 상승하거나 심화된다면 향후 회의에서 한 번 이상의 0.5포인트 인상도 적절하다고 언급했다. 인플레이션이 심각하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그 연준에서 강경하게 긴축으로 가고 빅스텝으로 가느냐? 자, 이것은 지난 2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는 전년 동월보다 7.9포인트 급등해서 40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다. 자, 물가지수가 7.9%라는 거예요. 자, 2%만 급등해도 연준이 깜짝 놀라는데 옛날에 뭐 2% 정도, 뭐 5%까지도 용인하겠다고 했는데 7.9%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연준이 더 선호하는 물가지표가 있어요. 개인 소비지출 PCE 가격지수도 6.4% 뛰어서 연준 목표치를 3배 이상 상회했다. 자, 거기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라 가스값 올랐죠. 원자재값 올랐죠. 인플레이션이 자극을 받고 있다는, 인플레이션 물가가 2배가 올랐어요. 근데 내 월급이 2배가 될 수 있나요? 안 되죠. 왜냐하면 물가가 오르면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 스리랑카 개발도상국에서 폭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이 인플레이션을 그대로 두면은 이 개발도상국에서는 이제 먹거리도 먹을 것도 못 사는 거야. 어? 지금 그 식량도 지금 모자르잖아요. 식량도 폭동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개발도상국은 폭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세계를 리드하는 미국이 그걸 모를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미국이 긴축과 빅스텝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배경 하에서. 자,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미국 증시는 급격하게 하락했고, 물론 세계 증시도 하락했고, 우리 코스피도 2700이 깨졌어요. 자, 세계 증시 반응을 보면 나스닥이 0.2% 정도 어제 빠졌고, 자, 코스피도 오늘 39포인트, 1.43포인트가 빠져가지고 2695. 자, 이 중에서 시총 1위 삼성전자가 1분기 이 매출이 최대 실적을 기록했지만 52주 신저가 68,000원을 기록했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68,000원인데도 싸다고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자, 일본도 1.0969% 폭락, 중국 상하이도 1.42% 폭락, 대만 가권도 1.96포인트 폭락, 동아시아 증시도 일제히 하락. 자, 그러니까 이 인플레이션의 문제, 어떤 긴축의 문제, 자, 이게 세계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세계적인 문제. 지금 세계에서 일어나는 폭동 사태, 전쟁, 모든 게 이것과 관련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 사태도 이런 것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한국 경제의 긴축과 금리 인상, 빅스텝이 무슨 영향을 주느냐, 이게 문제겠죠. 이게 우리의 최대의 관심사죠. 자, 한국은행 뉴욕 사무소의 보고서를 보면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가 예상보다 빨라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내구재 소비 및 주택 수요가 감소할 가능성이 있고, 이 제조업과 건설 투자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주택 수요가 감소하고 내구재 소비가 감소한다는 것은 경기가 안 좋아진다는 거고, 주택 수요가 감소한다는 것은 집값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집을 살 사람이 없어진다는 거죠. 자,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우리 경제 입장에서 보면 이게 미국의 금리가 인상하면 일단 우리 경제는 대외 의존도가 높은 구조예요. 자, 미국이 고강도 긴축 영향을 피할 수 없는 전망이다. 자, 우선 돈의 물줄기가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으로 빠르게 이동하는 과정에서 국내에 들어온 외국인 투자 자금이 급격하게 외국으로 이탈한다. 지금 그런 현상이 증시에서 보이고 있죠. 외국인들 올해 들어서 계속 매도해요. 계속 매도. 자, 바로 외국인들의 매도에는 이렇게 미국의 금리 인상. 자, 그것의 원인으로 보면 돼요. 미국이 금리 인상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원달러 환율의 원화 가치가 떨어지겠죠. 원화 가치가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자, 이런 현상 때문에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다. 자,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우리 증시가 지금은 강한 추세로 갈 수가 없어요.
자, 제가 증권에 관한 그 프로그램도 올려드리잖아요. 그러면서 저점을 잡아주잖아요. 자, 저점을 잡는데 뭐 그렇다고 또 한없이 떨어질 수 없는 거니까. 자, 이런 무거운 악재가 우리 시장을 누르고 있다라는 거야. 어? 우리 시장을 누르고 있다. 우리가 이걸 알아요. 미국의 정책금리 인상이 급격히 높아질 경우 한미 금리 역전 현상이 빚어지면서 외국인 자금이 이탈된다. 환율 불안은 심각해질 수 있다. 자, 이런 게 사실은 팩트거든요. 자, 신문을 보면 이런 좋은 내용이 있어요. 여러분 신문을 보고 우리가 사실을 알아야 돼요. 자, 제가 증권방송을 잘 안 보는 이유가 이 증권방송을 보면 제가 보기에는 대부분의 증권방송이 그래. 다 그 증권사 직원들이 나와서 하는 얘기들이야. 그 사람들은 쉽게 말해서 그 주식시장이 안 좋다. 이렇게 해서 하향으로 급격하게 이탈할 수 있다. 막 그렇게 안 좋게 얘기하면 그동안 주식 투자하신 분들이 싫어하겠죠. 그렇게 방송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여러분 증권방송을 보지 마세요. 제가 보기엔 보지 마시고 이렇게 신문을 보시고 어떤 진짜 그 핵심의 문제들, 핵심의 문제들이 우리 경제에 어떻게 파급을 주나, 이 커다랗게 얼마나 짓누르고 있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셔야 돼. 그 증권사 애널들이 나와가지고 그 나오는 시황 얘기, 그런 얘기 들어봤자 진실을 알 수가 없어요. 자, 금리 인상이 되면 부작용이 있겠죠. 자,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외국인 자금의 이탈, 환율 불안에 따른 수입물가 상승, 자, 기준금리 인상, 자, 이렇게 작용을 하겠죠. 자, 만약에 기준금리를 인상하면 저금리 시기에 크게 불어난 민간부채. 자, 우리가 그동안 집값이 오르면서 거의 다 부채로 집을 샀잖아요. 대부분이 40에서 50% 받았어요. 적게는 30%까지 받았거든요. 자, 금리가 지금의 2배 이상 급등할 수 있어요. 지금 실제로 주담보 금리가 6%대 나오고 있고 연말로 가면 7%, 8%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3%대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거의 2.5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냐 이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부채, 초저금리 시대에 많은 돈을 은행에서 빌려서 설비 투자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거에 따라 또 상환을 해야 되겠죠. 많은 좀비 기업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채무 상환 여력이 부족한 취약계층과 좀비 기업들의 재무적 위험이 크게 불거질 우려가 있다. 이거 생각해 봐야 될 문제예요. 자, 우리 경제가 경기 불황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경기 불황으로. 여러분, 경기 불황으로 가는데 집을 살 수 있겠어요? 영끌해서 살 수 있겠어요? 내 일자리가 불안해지기 시작하시는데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경기, 어떤 전반적인 경기 상황, 경기 후퇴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다. 여러분, 이러한 그 원자재 값의 폭등 인플레이션은 지금 우리가 그렇게 자주 경험했 경험했던 상황이 아니에요. 초저금리도 우리가 자주 경험했던 상황도 아니고 집값이 2배, 3배 올라왔던 상황도 자주 경험했던 상황이 아니다. 그러면 앞으로로 일어날 일도 자주 경험했지 않았던 상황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의 집값 상승론자들이 얘기하는 건 일반적인 얘기하는 거야. 과거에 금리가 올랐을 때도 집값이 올랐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 우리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인데 지금 일어난 일들은, 제가 이렇게 누누이 강조하는 것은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어요. 지금 경기 불황에 대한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다. 자, 미국도 경기 침체 들어간다고요. 미국은 물론 세계의 경기 둔화로 이어지는 상황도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가진 한국으로서 달갑지 않은 상황이 전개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투자은행 도이치뱅크는 지난 5일 연준의 적극적인 긴축 정책이 내년 말 미국의 경기 침체를 촉발할 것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내년에 미국이 경기가 안 좋아진다. 자, 그러면 미국의 나스닥도 당분간은 조정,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보셔야 돼요. 자, 미국도 긴 기간에 조정을 들어간다. 물론 이제 경기가 바닥일 때 주가는 반등하기 시작해요. 선반영해서 바닥을 치고 올라갈 수 있지만 미국도 내년에 미국의 경기 침체를 들어갈 거라고 도이치뱅크에서 예상하고 있고, 자, 골드만삭스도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서 미국의 1년 뒤 경기 침체 확률을 38%로 추정하고 있다라고 해요. 자, 38%면, 자, 우리가 국내 증시 전망을 우리가 좀 봐야 돼요. 자, 제 개인적인 전망이 아니라 KB투자증권에서 나온 전망이에요. 국내 증시도 연준의 자산 축소 여파를 피해갈 수 없다. 자, KB증권이 코스피가 2500선까지 밀릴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어요. 경기 둔화와 연준의 긴축이 맞물렸던 시기에 코스피 하락폭은 한 고점 대비 이 평균 24%를 적용한 수치다. 자, 2500까지 밀릴 수 있다. 제가 증권 얘기를 할 때 2400까지도 갈 수 있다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2400까지 가려면 굉장히 큰 악재가 나와야 된다라고 했어요. 근데 KB투자증권에서는 경기 불황으로, 뭐 경기 불황이 오다 보면 막 기업들 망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면 2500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전문가들이 일부 그 하락론을 주장하는 전문가들이, 증시에 대한 하락론을 전망하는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 하나 있어요. 자, 지금의 고점 3300에서 지금 2700까지 빠졌는데, 보통 지금 크게 두 단계가 빠졌다고 보거든요. 크게 두 단계가 빠졌어요. 근데 보통 하락을 하면 3단계가 빠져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런데 아직도 한 단계의 하락이 더 남았다고 이야기하는 전문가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분의 의견도 일리가 있어요. 자, 그분이 이야기하기를 1단계, 여기서 1단계 하락은 경기 불황이라고 그래요. 큰 경기 불황이면 안 팔리니까. 지금 인플레이션으로 안 팔리니까. 그래서 빠질 수 있다. 자, 인플레이션이 왔는데 경기 불황이 왔다. 그럼 뭐예요? 스태그플레이션이 안 온다는 일부 그 유튜버들이 있는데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경기 불황으로는 갈 수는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경기 불황으로 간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무리해서 집을 살 필요가 있겠냐. 만약에 2분기 연속 역성장을 뜻하는 경기 침체를 수반한다면 코스피 하단은 2100까지 하락. 끔찍한 얘기죠. 2700에서 2100이 가면 지금 대형주는 한 20% 이상 더 빠져야 되고 개별 종목은 반토막이 나야 돼요. 끔찍한 경고도 하고 있어요. 뭐 이렇게 바라진 않지만. 자, 그러면 우리는 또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자, 일단은 주담보는 지금 6%까지 상당 급등했고 연말에 8%로 간다. 자, 8% 갔을 때를 생각하고 집을 사라는 얘기예요. 자, 오늘 나온 기사 중에 꼬마 빌딩이 골칫거리래요. 요즘 최근에 작년에 꼬마 빌딩이 엄청 올랐어요. 이게 이제 뭐 투자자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막 사버리니까 순환매가 돼가지고 꼬마 빌딩으로 돈이 많이 들어갔는데 많이 오르다 보니까 수익률이 떨어지겠죠. 금리가 이제 그 집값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 수익률이 떨어지겠죠. 근데 꼬마 빌딩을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그 담보를 이빠이 받아서 사시는 분들이에요. 자, 그 담보를 살 때 3%였는데 지금은 5%, 6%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월세 나오는 수익률은 3%밖에 안 돼. 적자죠? 자, 이게 골칫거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상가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상가도. 자, 꼬마 빌딩, 상가 이거 가지신 분들 요즘 고민이 많아요. 아직도 상상한다. 이런 얘기 듣고 아직도 상상한다. 그런 생각이 드세요? 자, 저는 이런 이야기로 한번 마무리를, 뭐 제가 이 방송을 하는 것은 무주택자들, 그리고 열심히 우리 사시는 뭐 국민 여러분들, 그분들이 듣고서 내 집 마련을 잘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방송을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뭐 투기꾼들, 투자자들을 위해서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방송하고 싶지도 않아요. 싶지도 않고, 제 방송을 보지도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요즘에 보면은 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부동산 시장에도 전문가들이 많거든요. 그럼 전문가들은 다 뭐 가지고 살아요? 다 그 수강생들 아니면 그 무슨 카톡방, 밴드방 만들어서 거기에서 월 뭐 얼마씩 내고 다 그거 가지고 먹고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뭐 그것 가지고 제가 뭐라고 그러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뭐 좋다 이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세계 경기의 어떤 흐름, 금융시장의 흐름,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세계가 오고 있는데 그렇다고 내가 뭐 수십억, 수백억이 있어서 이 물건 저 물건 다 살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부동산이라는 건 내가 샀다 팔았다를 쉽게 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잖아요. 주식시장처럼 이렇게 호가에 던지면 팔리는 시장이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 전문가들이 이거 사라. 이 지역이 좋다, 이거 사라. 지식산업센터가 좋다, 이거 사라. 저기에 이거 사라. 오피스텔 사라. 이거 사라. 빌라 사라.
자, 그렇게 다 따라다니면 여러분들 감당이 안 돼요. 나중에 크게 곤욕을 치를 수 있어요. 크게 경기 하락이 오거나 경기 불황이 오면, 자, 지금은 그럴 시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남 좋은 일 시키지 말란 얘기예요. 자, 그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자, 요번에 이제 한덕수와 이창용 그 한국은행 총재와 국무총리 후보, 자, 이 두 분이 이제 임명이 되면, 대통령으로부터 임명이 되면, 이 두 분의 정책이 뭐냐면 긴축 재정이에요. 특히 한덕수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아직 뭐 임명은 안 된 후보. 자, 이분은 매파거든요. 그러니까 연준의 그 긴축 정책에 맞춰서 우리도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있고, 이 한덕수 총리는 긴축 재정을 국정 기조로 삼는 분이에요. 이 부채를 줄여야 된다. 공무원 수를 줄여야 된다. 국가 재정을 튼튼하게 해야 된다. 바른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경제는 흘러갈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나라 인플레이션 이대로 놔두면 정말 큰일 납니다. 큰일 나고, 자, 폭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폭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런 점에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 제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들은 이러한 그 구름, 빅스텝과 긴축, 그리고 세계가 지금 엄청나게 인플레이션에 시달리고 있다. 자, 그건 우리도 지금 피부로 느끼고 있다. 자, 그런 점들을 인식하시고 신문에서 떠드는 그런 그 상승론과 들썩거림에 흔들리지 마시고 자기의 경제 상황에 막 올바르게 열심히 일하시면서 대처해 나가시면 현명하게 대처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